맞습니다. 야, 근데 이 탄 말고 삼 탄도 해야 되겠는데? 일단 제일 비싼 것부터, 여기 중에 제일 비싼 것부터 해볼게요. 일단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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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오천 원에 했어요. 아니 이거 샵 한 개 오천 원 좀 심하지 않냐 근데? 근데 내 돈 아니니까 엄마 돈이야. 죄송합니다. 아, 잠시만요. 품번이 어디 있지? 여기 있고요. 아니 뜯기도 진짜 힘들게 해놔. 네, 샤프 퀄리티는 좋네요, 되게. 아, 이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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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싶었던 거. 네요. 이거 일 분제인데, 와, 대박이다. 이거 일 분제인데 진짜 대박이잖아. 다음은요, 네임펜이에요. 품만 필요 없겠죠. 네임펜은. 근데 이거 엄마 거. 네, 뜯을게요. 예뻤음. 앞뒤 다 좋네요. 아, 아까 거 품은 뭐였지? 안 보이네요. 죄송합니다. 말주는 품번이 필요 없겠죠? 여기다 두는 게 나을 것 같아. 오, 흘리지 않게. 엄마 반, 하다 하다 반찬통까지 살 줄 몰랐다고. 마지막. 나 진짜 먹고 싶었는데 오랜만에. 음, 맛있다. 이, 소, 깡, 끝, 빠잉.